미국 정부 셧다운. 안녕하십니까. 주식농부 Eco입니다. 만약 이 상황이 길어진다면 시장은 어떤 흐름으로 이어질까요? 정부 지출이 줄어들면 서비스와 프로젝트는 멈춥니다. 단기적으로 GDP성장률은 낮아집니다. 공무원은 무급 휴직에 들어가고 지갑은 닫히게 됩니다. 소비는 위축되고 내수 경기는 식어갑니다. 국제 신용평가사들은 경고합니다. 미국의 신뢰가 흔들린다고. 불확실성은 곧바로 증시에 나타납니다. 과거에도 단기 조정은 있었지만 합의 후 되돌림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달러 가치도 흔들리고 환율은 불안정해집니다. 국채 발행이 지연되면 금리도 불안정해집니다. 정부 계약 기업은 매출 차질, 소비 기업은 지갑이 닫히고 실적 발표는 지연됩니다. 단기엔 방어와 현금이 든든하고 합의 후엔 반등의 기회가 있습니다. 셧다운은 잠시의 멈춤이지만 파문은 결국 넓게 퍼져갑니다. 셧다운은 끝이 나도 시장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투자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다림 속에서 피어납니다. 기다리는 동안 시장은 또 다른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준비된 사람에게 불확실성은 기회가 됩니다. 성투하십시오. 감사합니다.